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produce, yield, 생산하다 이렇게 되는 단어로 알고 있는데요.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oduce, pro, 앞으로 duce, 끄집어낸다. 즉 그 말은 무엇인가 가지고 있는 것을 밖으로 꺼낸다라는 내용이죠. 예를 들어서 면허증 좀 봅시다 할 때 면허증을 꺼낼 때, 그럴 때 쓸 수 있죠. 무엇을 제조한다, 제작한다, 경작한다 할 때도 produce를 쓸 수 있습니다. 만들어내는 거죠. 물론 이제 경작하다라고 할 때면 yield라는 표현과 같이 혼용해서 써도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면 yield는 뭐죠? 수익, 즉 금액이죠. 정보, 음식 같은 것을 만드는 행위죠. 뭔가 좋은 것을 만들어낸다라는 그러한 느낌을 갖습니다. 따라서 이럴 때는 give나 produce 같이 혼용해도 됩니다. 하지만 양보하다라는 그러한 표현이 있는데요. 격식적 표현입니다. 책임이라든가 통제권을 넘겨준다라는 그런 권리를 넘겨준다. 그러한 내용이 있죠. 또 yield to 그리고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역시 격식적 표현인데요. 어떤 것에 저항하지 않는다, 반대하지 않는다, 그냥 받아들인다, 이러한 느낌이 있게 됩니다. 이 두 표현들을 그럼 자세한 예문을 통해서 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produce yield crops. 우리는 곡물을 생산한다. 이런 식으로 곡물을 제조하고 경작해 생산할 때는 yield나 produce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됩니다. 곡물을 써도 되고요. wheat, meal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곡물의 이름을 써도 되고요. We produce cars. Results, effects. 우리는 만들어낸다 이거죠. 자동차를 제조한다. 또 결과를, result를 그리고 effects, 어떤 영향을 만들어낸다. 이럴 때는 yield가 가능은 할 수 있겠지만 어색합니다. 그래서 제조하다, 뭔가 만들어낸다 할 때는 produce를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Would you produce your license, please? 면허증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러한 내용이죠. 면허증을 꺼내서 제가 볼 수 있도록 밖으로 드러내 주시겠습니까? 결국 그런 내용인데 면허증 좀 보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됩니다. 이때 license 대신에 evidence, 증거, 정확히는 물증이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 증거를 좀 보여주실래요? 이게 뭐죠? 증거를 도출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보통 증거를 도출한다라는 내용, 증거를 만들어내고 끄집어내고 그래서 누구나 다 볼 수 있게 한다. 그러한 내용이 되죠. The bond will yield a ten percent return. 그 채권은 십 퍼센트 돌아옴을 만들어낸다. 금액 관련된 내용이죠. 수익 관련된 내용일 때 yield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produce 쓴다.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만 yield가 훨씬 더 좋은 거죠. 그러면 return을 만든다. 어떤 것을 투자했는데 돌아온다. 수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의 수익을 도출해낸다. 국어로는 비슷할 수 있지만 영어로는 좀 다르죠.
Renewable energy yields cheaper electricity bills. 재생 가능 에너지는 renew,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래서 다시 새롭게 한다가 재생이죠. 재생 가능 에너지는 좀 더 저렴한 에너지 영수증을 산출해낸다. 금액 관련 내용이죠. 그럴 때 아주 좋습니다. 물론 produce도 가능할 수는 있지만 어색하죠. 그러면 좀 더 저렴한 전기 영수증, 영수증 받아서 그냥 거기다 낙서하고 그런 개념 아니죠. 돈을 내야 되죠. 즉 전기세가 낮아진다라는 내용입니다. 재생 가능 에너지를 사용하면, 활용하면 전기세가 떨어진다. 이렇게 간단하게 번역이 될 수 있죠. You should yield control to the new owner. 너는 새로운 소유주에게 통제권을 넘겨야 한다. Yield A to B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격식적 표현이죠. 그래서 이럴 때 통제권을 넘기다. Yield 아주 좋습니다. 새로운 주인에게. 오늘의 마지막 표현입니다. I yielded to the temptation 혹은 impulse 이렇게 했는데요. 나는 유혹에 양보했다? 유혹이 발생했는데 그것에 저항하지 않고 그냥 거기에 따랐다 이런 느낌 들어가요. 반대하지 않았다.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지만 어떤 것을 했는데 그거 하면 안 되는 거 알아요. 그리고 나중에 후회합니다. 그런 느낌이 temptation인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 집에서 족발을 시켰다. 저 그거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까 족발 많이 먹고 배를 두들기고 있죠. 그리고 후회합니다. 아이고. 즉 그 말은 제가 그 temptation에 yield to 한 거죠. 마찬가지로 impulse, 어떤 충동이죠. 그런 것에 그냥 무너져 버렸다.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내용은 간단하지만 격식적 표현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생산하다, produce, yield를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알고 있던 표현이 좀 더 구체적으로 다가오는 느낌입니다. 반복을 통해 꼭 여러분의 것으로 확인시켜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product, production, 뭔가 생산, 제품 이런 내용인데요. 은근히 혼동되거든요. 다음 시간에 이 내용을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